안녕하세요. 오늘 동두천에서 청소년 뮤직 페스티벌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. 우리 동두천 시민들은 얼마나 즐겁게 행복하게 보고 계시는지 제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제 어떤거 같아요?
아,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별 기대 안하고 왔는데 진짜 사람 많고 네, 괜찮은 것 같습니다.
혹시 기억나는 그룹 이름?
네이쳐.
동두천 청소년 축제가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
이런 축제 많이 해주세요.
재밌어요. 동두천 청소년 화이팅!
화이팅!
네, 우리 청소년 여러분과 시민에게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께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. 오늘 이 동두천 청소년 뮤직 페스티벌 근본적인 목적은 우리 청소년들이 일상에서 탈피해서 예능에 대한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는 거고요. 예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예능 감각과 즐거움과 힐링할 수 있도록 오늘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또한 청소년은 동두천시의 미래고 대한민국 미래입니다. 청소년들이 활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시책을 전개해서 우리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늘 함께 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.